자, 명함은 금방 뽑았고 3돌 해야겠죠? 예, 애정캔데 3돌 해줘야지. 솔직히 코강까지는 걔 미친 짓이고 네, 3돌만 하겠습니다. 갖고 있는 거 많이 없는데 아, 요즘 제가 많이 털려가지고 무서운데. 일단 10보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하나, 드디어 하나. 픽돌 아니겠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랑스러운 분. 당신을 괴롭힌 건 제가 다 없애줄게요.
아, 풀코가 아니니까. 그래. <coughs> 풀코가 아니니까. 아, 잠깐만. 잠깐, 뭔가 이상한데 이거. 아, 씨.
축하드립니다. 크크크.
뭐가 이상한데. 오케이. 이제 떴다. 이제 떴어. 이제는 뜰 때 됐어. 이제는 뜰 때 됐어. 이제는.
아저씨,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휴, 일돌.
전설의 해적! 마스터님 등장이요!
겁나게 없네.
전설의 해적! 마스터님 등장이요!
이게 올캔의 게임이지. 휴. 이 정도면 싸게 했다. 싸게 했어.
당장이라도 뭐
자, 그럼 마스터 한번 탐구를 해볼까요, 여러분들? 일단 사격 모션 다시 봅시다. <laughs> 마스트 탐구 시간입니다. 탐구 시간. 하단 UI 됐다. <laughs>
내가 가져갈게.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이게 성능이지. 그리고 포인트. 지금 마스트에게는 취기 쌓이면은 명중률 감소가 있죠. 그래서 원래 머신 건, 정상적인 머신 건의 명중률 full core hit.
왕국을 위협
하지만 취기가 쌓인 마스트?
심판의
<laughs> <laughs> 코이트 하나씩 더 거의 뭐 보면은 축이 3stack 코이트 거의 안 뜨죠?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laughs> 자, 이러고 지금 3stack입니다. 치기 3stack이에요. 3stack 때 full burst time 종료 시에 최대라면은 숙취에 걸립니다. 꽥. <laughs>
훌륭한 낙원에서 추방할게.
아, 진짜 잘 뽑히겠다 근데 진짜. 와, 다시 봐도 진짜 잘 뽑혔다. 이야. 그리고 터치 모션 이거를 제가 이제 봤거든요. 그 니케는요 호감도 10 찍고 나서는 그 터치 모션이 아니라 터치 대사가 바뀌거든.
그 주인장의 로망은 뭐요? 아니 뭐 내 로망은 어느 정도 이뤘으니까 도와줄까 해서.
그 다음 거.
맛이 있어져라 몽글몽글. <laughs> 그냥 죽어버리겠수다.
크악!
주인장 맛이 있어져라 몽글몽글. <laughs> 그냥 죽어버리겠수다.
<laughs> 아, 호감도 10 찍어줘야겠지?
그 주인장은 맛이 있어져라 몽글몽글. <laughs> 그냥 죽어버리겠수다.
아, 3돌 컷신도 봐야겠죠. 맞죠? 3돌 했으니까 저는 이겁니다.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기야. <laughs> 기야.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아, 이거지. 이거지. 아, 터치 모션도 GOAT야. 어?
주인장은
터치 모션도 GOAT고 3돌 화면도 GOAT고 진짜 어디 하나 빠질 데가 없네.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약간 진짜 순수하게 이뻐서 감탄 나오는 얘가 진짜 와 씨. 성능도 지금 대충 많이 좋을 걸 예상이 된 상태니까 진짜 이거는 뭐 올 한해는 일단 1월달은 이지스 스쿼드의 달인 것 같긴 해. 따지고 보면은 <laughs> 헬름 매장품도 지금 개사기가 나왔고 지금 마스트랑 앵커까지 저렇게 나온 거는 일단은 이지스 스쿼드는 성공했다. 성공적인 복귀를 했다 지금. 진짜.
아, 이거 보라며. 어? <laughs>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아, <laughs> 존나 귀엽네. 해적 됐다 해가지고 이제 아, 전지 셀카라는 건 꽤나 부끄러운 행위였다. 부끄러운 옷을 입은 자기 자신을 누가 찍어주는 것다라는 거 스스로 찍어서. <laughs> 아니 이것도 포인트라니까. 마스트 존나 부끄러운 것도 많아 존나. 예, 보면은 어? 직접 와서 보래. 헉. <laughs> 아, 근데 개웃기네. 왜 아이. <laughs> 아. 아. <laughs> 이젠 숨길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 어? 숨길 생각조차 하지 않아. 아오이 박아놨어 생태. 아, 미친. 아, 빨리 여기도, 여기 니케도 여기 프로필도 들어와야 되는데. 이것도 들어오면 참 좋을 텐데 이거. 여기에 다른 일러스트 딱 들어오면 얼마나 예쁘겠어. 로망은? 지상탈환. 헉, 구체적으로. <gasps> 무슨 말이지? 어! 미친 새끼! <laughs> 대답 대신에 마스터 어깨 끌어당겨 품에 안았다. 오늘은 전투용 바디가 아니었는지 기타처럼 가벼웠다. 이 새끼 또 했네? 어? 아휴, 지가 저거 또 했네?
크아, 일로와잇, 일로와잇.
<laughs> 아무튼 뭐 만족스럽네요. 성능은 뭐 다음 주에 정확히 나오겠지만 뭐 성능 알바노고 잘 나왔으면 됐지.